6살 딸을 먼저 보낸 아버지의 눈물. 저는 마산에 사는 28살 어린 딸을 두었던 아빠 이상훈입니다. 21살에 결혼해 22살에 얻은 딸 정은이는 제 전부였습니다. 퇴근하고 집에 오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제 어깨를 두드리며 아빠 피곤하지? 하던 아이였죠. 그 웃음 하나면 세상 모든 피로가 사라졌습니다. 그런데 1999년 2월 29일 장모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 정은이가 차에 치였단다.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하얀 시트 위에 내 딸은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. 그렇게 6살 너무 짧은 인생을 살고 하늘로 떠났습니다. 정은아, 사랑하는 내 딸. 아빠가 5살 생일에 사준 분홍색 원피스 입고 꿈에 나타났더구나. 그 옷 정말 좋아했지? 아빠는 내가 잠시 다른 곳에 간 거라고 스스로 위로하며 살아왔단다. 너를 안아볼 때마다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는데 이제는 그 기억만이 남아 아빠를 버티게 해. 사고 소식을 듣고 병원에서 너를 꼭 안고 울부짖던 그날 아빠는 내가 깨어날까봐 단 한순간도 눈을 감을 수가 없었어. 정은아, 미안하다. 지켜주지 못해 정말 미안하다. 하지만 이제는 아빠가 용서했다. 너를 친 그분도 운명도 다 용서했다. 다음 생엔 아프지 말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오래오래 살아. 아빠가 매일 기도할게. 사랑은 떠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. 기억 속에서 그리고 마음 속에서 영원히 함께합니다.